시장의 이슈를 통해 투자의 맥을 훅 짚어보는 이슈 훅 시간입니다. 자, 매주 화요일 화제의 이슈와 업종을 정확하게 분석해 주실 주식 명사수 김호영, 허해남 대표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자, 이번 주 빅 이벤트를 앞두고요. 국내 증시는 관망세가 있었지만 그래도 소폭의 오름세를 보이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연말 증시가 화끈하게 올라줬으면 좋겠는데 상승 속도는 조금 답답한 부분이 있죠. 자, 우리 두 대표님들은 오늘 장을 어떻게 보셨는지 간단히 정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김 대표님께서는 어떻게 보셨을까요?
지수 자체 움직임은 좀 답답한 모습이 있는 것이 사실이지만 사실 개별주들의 움직임은 또 활발하거든요. 반도체주들을 중심으로 개별주들이 활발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오히려 개인 투자자분들이 매매하시기에는 좀 수월한 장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예, 오늘장 매매하기에는 수월한 장이 아니었나 김 대표님 정리를 해주셨고요. 허해남 대표님께서는 오늘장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김호영 대표님께서 이제 말씀하신 대로 이제 시총 상위 종목군들, 즉 삼성전자라든가 이제 SK 하이닉스 중심으로 해서 지수 하단은 또 탄탄하게 받쳐주고 또 이제 중소형 반도체라든가 로봇, AI 중심으로 좀 트레이딩 관점에서 이제 매매 순환매를 할 수 있는 그런 또 종목군들의 어떤 퍼포먼스도 계속 활발하게 좀 일어나고 있습니다.
예, 최근에 이제 종목 순환매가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죠. 그 안의 특징을 언급을 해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 증시 속에서 자, 투자자들의 이목이 쏠린 시장의 핫 이슈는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예, 내 귀에 캔디 같은 인공지능이 귀로 다가온다고 하죠. 예, 삼성전자가 무선 이어폰인 갤럭시 버즈의 인공지능을 연동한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자, 영화 속에서나 보던 장면이 현실이 되는 시대가 성큼 다가온 것 같은데요. 자, 새로운 테마로 떠오르고 있는 온디바이스 AI. 자, 앞으로의 전망과 더불어서 최고의 수혜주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허 대표님께 여쭤보겠습니다. 조금 전에도 언급이 됐습니다만, 예, 내 귀에 캔디 같은 삼성전자의 갤럭시 버즈 AI 연동, 이게 어떤 내용입니까?
네, 말씀하신 대로 이제 삼성전자가 이제 스마트폰에 이어서 이제 갤럭시 버즈에도 통역이 가능한 on-device AI를 이제 연동하겠다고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이 부분이 이제 실현이 되게 되면 이제 인류가 언어의 한계까지도 이제 극복하는 이제 단초가 될 수 있다는 이제 기대감이 확보되고 있는데, 이제 쉽게 표현하면은 이제 무선 이어폰 하나로 온전한 내 귀의 통역사 역할까지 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이제 시장의 분위기는 이제 클라우드 서버에 이어서 이제 on-device AI 모멘텀으로 이제 확대되는 분위기인데요.
이런 AI 시장 성장률도 이제 27년까지 연평균 36% 전망까지 예상이 되면서 좀 시장의 주도력을 더욱 강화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발맞춰서 이제 삼성전자도 내년 4분기부터는 이제 on-device AI에 특화된 저지연 wide LLW D램 양산 시작도 이제 그 계획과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이에 이번 주도 이제 on-device AI 관련주들이 이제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 갤럭시 버즈의 on-device AI를 연동한다는 계획뿐만 아니라 자, 갤럭시 S24에 on-device AI가 탑재될 것이다라는 부분이 공식화되면서 자, on-device AI에 대한 시장의 주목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자, 우리가 이제 방송을 통해서도 여러 번 on-device AI에 대해서도 언급을 드리긴 했는데요. 좀 이게 단어가 좀 생소한 부분이 있죠. 자, 우리 김호영 대표님께 on-device AI가 어떤 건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기존의 AI라고 부르는 대표적인 것은 생성형 AI를 뜻하는데요. 이 기존의 생성형 AI는 거대 서버를 통해서 클라우드를 기반으로 데이터와 연산을 외부 통신 환경에 따라서 지원받는 개념인데요. 여기서 말하는 on-device AI는 기기 자체에 AI 칩을 심어서 AI 기능이 완전히 탑재되어 있는 상태, 따라서 통신 환경에 제약이 없이 오프라인에서도 작동이 가능하고요. 처리 속도 또한 빠른 이런 AI를 뜻합니다. 생성형 AI 같은 경우에는 클라우드에 접속해서 서버를 공유를 하기 때문에 개인 정보 보호에 취약한 약점이 있는데요. 온디바이스 AI는 개인 정보 보호에 강합니다. 외부 통신 환경이 단절이 돼 있기 때문에 강한데요. 사실 새로운 개념은 아니고요. 생성형 AI와 접목했을 때의 시너지가 엄청날 것이라는 예상 덕분에 최근에 다시 이제 좀 화제가 되고 있는 단어입니다.
예, on-device AI. 이 단어를 들을 때마다 저는 영화 스타워즈에 나오는 3PO나 R2D2 같은 그러한 인공지능 로보트가 떠오르기도 하더라고요. 자, 어쨌거나 내년부터 on-device AI 기능이 탑재된 스마트폰 시장이 본격적으로 개화될 전망입니다. 자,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도 자, on-device AI 전쟁에 동참했다고 하는데, 자, 빅테크 기업들의 지금 현황 어떻습니까?
네, 거의 뭐 모든 기업들이 이제 미래 먹거리로 이제 AI 산업에 좀 집중하고 있는 흐름인데요. 특히 이제 최근에는 이제 구글이 생성형 AI에 기반이 되는 대형 언어 모델인 이제 제미나이를 공개를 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뭐 텍스트 그리고 이미지, 뭐 음성 등으로 이제 기본적인 상호작용도 가능하고 뭐 수학, 물리학, 역사, 뭐 법률 등 57개 과목을 통해서 상호 그 과목을 조합하는 능력도 이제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대규모 다중작업 언어 이해라고 표현하는 이런 분야에서 이제 인간 전문가보다도 능가할 수 있는 최초의 모델로 이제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도 애플도 이제 AI 싸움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진출하는 분위기입니다. 우선 AJAX라는 자체 프레임워크를 이제 보유하고 있었는데 애플 GPT로 불리는 챗봇 서비스도 이제 개발이 됐습니다. AI보다는 기존까지 애플은 머신 러닝이라는 표현을 선호해왔습니다. 얼굴이나 반려동물을 찾아낼 수 있는 이런 그 포토스라는 앱을 통해서 머신 러닝 기술을 이제 활용했습니다. 뭐 애플 그리고 뭐 구글뿐만이 아니라 모든 그 주요 빅테크들이 이제 AI 사업에 본격화되면서 이제 AI 반도체 그리고 또 뭐 챗 GPT 등 뭐 소프트웨어 관련해서도 좀 모멘텀을 확대하는 분위기입니다.
예, 말씀을 듣다 보니까 온디바이스 AI 시장이 본격적으로 확대된다라는 점이 실감이 납니다. 자, 스마트폰 시장이 최근 침체기에 있긴 합니다. 자, 그런데 시장 조사업체 모건 스탠리는 내년 온디바이스 AI 기능이 탑재된 스마트폰 출시로 인해서 스마트폰 수요가 다시 살아날 것이다라는 전망을 냈는데요. 자, 김 대표님, 어느 정도로 수요가 증가된다는 얘기죠?
일단 삼성전자에서 먼저 갤럭시 S24에 탑재를 한다고 발표를 했는데요. 내년 1월 17일에 미국 실리콘밸리 산호세에서 갤럭시 언팩 행사를 개최를 합니다. 여기서 온디바이스 AI 기술이 탑재된 첫 갤럭시 스마트폰 갤럭시 S24 시리즈를 공개를 할 예정입니다. 이 스마트폰에는 삼성전자가 자체 개발한 생성형 AI 모델 가우스가 온디바이스 AI 형태로 탑재가 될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애플과 같은 경우에도 내년 하반기에 출시되는 아이폰 16 시리즈에 자체 생성형 AI 모델인 AJAX를 탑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스마트폰에 온디바이스 AI가 탑재되면서 출시가 되는 게 내년이 이제 원년이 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모건스탠리에서는 내년 온디바이스 AI 기능이 탑재된 이 스마트폰 출시로 인해서 수요가 살아날 것으로 전망을 했습니다. 일단 내년 스마트폰 출하량이 올해보다 4% 정도 증가할 것이다라고 분석을 했고요. 그 후에 25년에는 추가로 4.4% 증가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러한 온디바이스 AI에 관한 시장 확대, 그러한 기대감이 또 커지다 보니까 최근에 보면 관련 테마가 새롭게 부상을 하고 있죠. 자, 종목에 대해서 조금 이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는데요. 특히 최근에 제주반도체 주가 상승을 보면 와, 이거 로켓가 솟아오른 것처럼 강한 상승이 나타났어요.
네, 거의 뭐 한 달가량 140% 가까이의 이제 그 급등하는 이제 모습을 보였는데요.
오.
이는 역시 이제 그 on-device AI가 이제 AI 반도체의 두 번째 이제 슈퍼 사이클의 이제 촉매제가 될 수 있다는 이런 기대감이 계속 좀 확대되는 분위기입니다. 수급적으로도 11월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수가 지속되면서 추가적인 또 긍정적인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제주 반도체는 이제 기본적으로 메모리 팹리스 업체인데 이제 국내 유일하게 퀄컴과 미디어텍의 동시 인증을 받은 점이 부각을 받고 있습니다.
이에 뭐 칩스앤미디어, 그리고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뭐 퀄리타스 반도체, 뭐 에이직랜드 등 이런 온디바이스AI 관련주들이 시장 좀 부진한 국면에서도 최근 한 2주가량 좀 가장 좀 시장을 주도하는 모습을 지속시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허 대표님, 최근에 이제 제주 반도체가 워낙 뜨겁게 상승하다 보니까 주식 관련 커뮤니티를 보게 되면은 달리는 말에 올라타야 된다라고 글을 쓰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네.
달리는 말에 올라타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올라타기보다는 다른 말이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이제 후속주를 좀 준비해야 되는데, 우선 이제 제주 반도체의 그 단기 과열 구간입니다.
예.
일단 지금 뭐 52주 신고가뿐만이 아니라 역사적 신고가, 네, 그리고 또 단기 과열 구간에서의 또 변동성이 큰 구간이기 때문에 온디바이스AI 모멘텀은 이제 추가적으로 이어질 거고, 또 오히려 내년에 또 어떻게 보면은 본격적인 개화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제주 반도체는 좀 눌림목을 기다리면서 이제 앞서 표현해드린 다른 그 관련주들의 눌림목 타점을 또 오히려 좀 더 집중하는 전략이 필요하겠습니다.
예, 사실 주가를 보게 되면요. 예, 제주 반도체뿐만 아니고 온디바이스 AI 테마에 들어간 종목들이 주가가 최근에 많이 올랐죠. 자, 그런데 그들 종목을 쭉 제가 살펴봤더니요. 주가가 이거 좀 부담스러운 거 아닌가? 고가권에 들어가 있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자, 김 대표님, 내년에 이들 종목들 상승세가 이어질 수 있을까요? 아니면 혹시 예, 달리는 말이 좀 지쳐 있을까요?
글쎄요, 뭐 앞서서 허 대표님이 말씀해 주신 대로 본격적인 개화가 시작되는 건 오히려 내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AI는 기존의 생성형 AI가 주도를 해왔지만 개인 정보 보호에 민감한 요즘 시대에선 보안에 취약하다는 점이 큰 약점이 될 수도 있고요. 따라서 온디바이스 AI가 병행된 시스템이 발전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게 반도체 시장 안에서의 구조적인 문제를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우리나라 반도체 시장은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주도하는 파운드리에 집중이 되어 있는데 온디바이스 AI 관련 기업들은 대부분 fabless 업체들입니다. 첨단 산업, 첨단 기술 산업에서도 반도체는 쌀이라고 표현이 되면서 가장 기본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이 반도체 시장에서 우리나라가 지금까지는 파운드리에서만 강국 지위를 유지를 했는데 이 반도체 시장 전반적으로 강국의 지위를 계속해서 유지를 하기 위해선 반도체 직접 설계를 통한 시스템 반도체 부분의 발전도 필수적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전부터도 강조를 해왔었던 부분입니다. 이번 기회가 fabless 업체들의 성장의 발판이 될 것이며 상승 랠리는 내년까지도 쭉 이어져야 본격적인 성장 국면이 시작이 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예, 지금 김호영 대표께서 온디바이스 AI 관련한 업체들의 특징은 fabless 업체들이다라는 점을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 자, 온디바이스 AI 시장의 fabless 업체 주목하라는 부분, 우리가 조금 더 시장에 대해서 분석하기 위해서는요, 카카오톡 채널에서 백발백중 화요일을 검색하시면 자세한 내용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